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번 한 주간은요, 장애인의 날을 맞아서 특별히 이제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많은 분들의 간증을 듣고 있는데요.
네. 네.
뭐 물론 어떠한 장애를 갖더라도 다 힘드시겠지만 이 중도의 장애를 입게 되면 그걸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고 너무 힘이 드시다고 하더라고요.
어이, 그럼. 네. 아, 왜 안 그러겠어요, 그죠? 그래요. 왜 안 그러겠어요?
예.
그런데 이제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은 죽음을 생각하고 나는 살아서 뭐 하나 절망에 있는 분도 딱 정답 하나 있어.
음. 아유, 예. 음.
정말 하나님 만나면 살아나요.
네, 네.
오늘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인공이 바로 그런 분이에요.
음. 네.
중도에 그 청년일 때 21살에 양쪽 두 눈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음. 야. 어머, 어머.
어떻게 했어요?
어.
자살도 생각하고 방황하고 인생 무너졌을 때 주님 만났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목사님 되셨거든요.
네. <laughs>
<laughs> 수원 대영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류한주 목사님 모셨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목사님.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네.
<laughs> 목사님, 수원 대영교회 소개부터 좀 해주실래요?
수원 파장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네, 네.
개척한 지 33년 됐습니다.
목사님이 개척하셨죠?
음.
예.
예.
오, 예.
그리고요, 또.
개척 멤버 없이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열심히 전도하면서 전도지를 수만 장 뿌렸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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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오기 시작했는데 열심히 가르치고 기도하고 양육하고 그러면서 교회가 성장을 해가지고 지금은 땅도 2,300평 사고 성전도 짓고
네. 네. 네.
아, 네.
지금 선교도 열심히 하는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세 가지 구호가 있어요, 그죠?
네. 네.
예, 살아있는 교회,
첫째. 네.
음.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 구원의 확신을 강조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성장하는 교회,
네.
음.
영적 성장, 그리고 선교하는 교회, 열심히 복음 전하며 선교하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제자 훈련도 하시고, 예, 선교도 하시고, 또 제대로 된 복음을 또 전하는 그런 교회.
목사님이 지금 저 두 눈 다 모두 양안 다 지금 시력이 없으시는 그 시각장애인이시잖아요.
야.
예,
음.
시각장애인이 담임 목사님이시니까 그 교회 33년 동안에 많은 치유 은사가 있었다 그래요?
예.
음.
하나님께서 제가 그 청년 때부터 열심히 기도하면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병든 자가 낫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네. 예. 네.
또 정신이 미친 사람도
네.
네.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정상으로 돌아오고, 또 제가 목회하면서도 기적이 많이 나타났지요.
예.
예.
그분들 교회 다 지금 계세요?
그런데요, 참 암 환자도 낫고 정신병자도 돌아오고 간질병 환자도 낫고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많이 나았는데요.
네.
아니, 기적이 이렇게 있으면 좀 부흥돼야 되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도 열심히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예.
네네네.
극소수고 대부분은 교회를 안 나옵니다.
아.
하나님을 떠나갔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셨는데
네.
네네.
한 사람만 와서 살했다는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위로가 됐습니다.
예, 예.
<laughs> 그랬어요?
아유, 참. 그러면은 부흥은 언제부터?
그 처음에는 그렇게 기적이 일어나면은 부흥이 된다고 해서 거기에다가 많이 집중을 했지요.
예, 예. 네네네. 네.
네.
아.
그래서 병든 자도 낫고 여러 가지 기적이 많이 나타났는데
네.
네.
그것 때문에 부흥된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뭐 본인조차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요.
아. 고침 받았는데도 안 나오세요.
예, 예. 그래서 제자 훈련 쪽으로
예.
아.
관심을 갖게 되고
예.
네네.
교재를 지금까지 9권째 만들어가면서
목사님,
목사님이 직접?
예, 예, 예.
직접. 예, 예.
열심히 제자 훈련하면서 그것 때문에 알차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 저희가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목사님이 장애를 갖고 계신다, 앞이 안 보이신다, 이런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 어떻게 20대 초반에 실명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교회를 다니기는 다녔었는데
언제요?
네네.
주일학교 때도 조금 다녔었고 고등학교 때도
어렸을 때.
예.
예.
축구하는 재미로 다니고 그러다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떨어진 후에도 교회를 드문드문 다니기는 했습니다.
예. 네.
그런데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확신이 없어가지고 교회를 가면은 이렇게 졸리기만 하고
네. 네.
네.
설교 들을 때 안 졸고 들어본 적이 제 기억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서 교회를 그만두게 됐지요.
음.
왜냐하면은 다 거짓말이다. 하나님이 계시기는 어디 계시겠느냐. 천당 지옥이 어디 있겠느냐.
음.
다 사람들을 이용해서 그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겠는가.
어.
그래서 기독교는 이 땅에서 없어져야 한다.
예.
아.
우리가 올바른 주관 가지고
예.
네.
바르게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건데 의지가 나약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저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
음. 어.
저거 기독교는 없애야 된다. 그래가지고 기독교 비판하는 책을 쓰기 위해서 다시 안 나가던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료를 수집했지요.
아. 자료를 수집하려니까 교회를 나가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저를 보면은 사탄이라고 하면서
<laughs> 예.
예.
아.
저만 보면 피했었지요.
그게 언제적이에요?
음.
그때 20살, 21살 그때였었지요.
어. 네.
근데 목사님, 목사님이 보니까 그 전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참 잘하셨어요.
음.
예, 뭐 초등학교 때부터 전교 1등하고
아.
고향이 어디세요?
전라남도 담양입니다.
담양이요.
담양에서 이제 그쪽에 수재들이 가는 학교가 또 있어요, 그죠?
예, 예, 광주고를 들어갔었는데요.
네.
예, 그때 시험 봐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예.
거기서도 상위권에 들어가기는 했었지요.
네네네.
반에서 1등도 하고.
음음.
그런데
서울대학?
그때 서울대, 우리 해에 서울대 70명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동기들이?
많이 들어갔지요.
아, 예.
네. 그러면
그러면은 우리 목사님께서도 그 서울대를 그것도
봤어요?
예, 예.
예, 법대를 <gasps>
서울대 법학과를 가고 또 변호사가 되고 정치가가 되고 싶었는데
예.
예.
서울대 모집 요강을 보니까
네.
네.
교정 시력이 0.6 이상 되지 않으면 신체 검사에서 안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 당시에?
왜 눈이 나쁘셨어요, 목사님?
예, 예. 그래가지고 그게 얼마나 충격이고 절망이었는지.
왜 목사님 눈 그때는 보이셨잖아요.
예, 예. 보이기는 보였는데 시력이 안경 쓰고도 0.3밖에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때도 눈은 안 좋으셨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눈이 왜 이렇게 안 좋으셨어요?
고도근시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 홍역을 앓고 나서부터
고도근시.
예.
심한 근시가 돼가지고 시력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지요.
음. 그러면은
고도근시.
예.
시력 때문에 서울대 법대에 응시도 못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아예 뭐 가봐야 뭐 신체 검사에서 떨어질 것이 뻔하니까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많이 방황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좀 그때 방황을 에이. 아,
예, 예.
2차나 뭐 재수해서 다른 대학 갈 생각을 안 하셨어요?
생각은 했었지요. 예. 그런데 그냥 재수해가지고 대학을 가려고
예.
네.
예비고사까지 봤었는데,
예.
네.
근데 예비고사 보기 전부터 눈에 좀 이상이 왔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예, 예.
눈에.
그래가지고 갑자기 예비고사 보고 나서 일주일이 지났는데
예. 네.
네.
길도 안 보이고 사람의 얼굴도 안 보이고, 예, 예.
두 눈 다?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었는데 망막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네.
어머머머.
망막박리.
어.
두 눈 동시에?
예, 예, 예.
동시에요.
현대의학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 하는 얘기를 듣고 병원에서 5개월 동안 치료를 받았는데
예. 음.
예.
절망이었습니다.
그럼 그때 이후로 안 보이시는 거예요?
예, 예. 그때 얼마나 마음에 절망이 되는지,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이면 내가 이렇게 안 못 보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가.
예. 음. 음.
음.
음.
얼마나 원망스럽고 참 가슴 아프고 괴로웠는지 눈물 많이 흘렸지요.
음. 그럼 그때 자살 생각도 그때 하신 거예요?
예, 예. 유서도 써놓고 나는 죽어서 없어져야지, 살아서 뭐하나, 다른 사람에게 그 짐이나 되는 존재로 살 것 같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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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차라리 죽어버리자.
음.
늘 죽을 생각을 하면서 살았었지요.
음. 자, 그러던 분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아. 음.
그러던 중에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을 때
네.
네네.
제가 그때 단체 활동하면서 잠시 만났던 어느 집사님이 오셔가지고
네. 음.
음음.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음.
예수님께서 모든 병을 고쳐주십니다.
예.
음음음.
우리 아버지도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하면서 전도를 하고
예. 음.
음.
이렇게 기도도 해주고 찬송도 불러주는데
예.
음.
그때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무엇이라도 붙잡고 싶었던 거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분 따라서 신앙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교회를 나간 것은 아니고 5개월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예. 예예. 음.
예.
음.
절망을 안고 고향 집으로 돌아갔지요.
네네.
근데 고향 집으로 돌아가서 교회를 나가기는 창피하고 내가 이런 모습으로
음.
음.
우리 고향에서는 저를 많이들 아는데, 예, 예.
그쵸. 공부 잘했던 천재라고 얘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꼴로 남의 손
기대도 컸을 거고.
음.
붙잡혀가지고 교회를 나간다는 게 너무너무 창피하고 그래서
음.
네.
방송으로 설교만 들었습니다.
음.
음.
열심히 들었었지요.
네네.
아무리 그 귀한 손님이 찾아와도 설교 듣는 도중에는 라디오를 끈 적이 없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은 사람이 100명, 1000명이 와도 나를 이 절망에서 건져주지 못할 것인데
음.
음.
나는 이 설교를 듣고 여기서 무엇인가 찾아야만 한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지요.
음.
근데 라디오로 설교 듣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자,
그쵸.
예,
그러다가 이제 목사님이 그 기독교는 이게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종교다 그래서 책 쓰시기로 했잖아요.
네. 음.
예, 예,
그 자료 모은다 그랬잖아요. 그 시력 잃기 전에.
음.
예,
자, 그러다가 이제 시력 잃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을 언제 어떻게 만나셨어요?
음.
결정적으로.
라디오로 나오는 설교를 들으면서도 마음에 확신은 없었습니다.
네네.
네.
설교를 들을 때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다 사실인 것 같기도 한데 돌아서면 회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아. 예. 아.
이거 아닌데, 사실이 아닌데 내가 부질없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에 늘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갈팡질팡하는 거죠.
예, 예.
예, 믿었다, 안 믿어졌다, 믿었다, 안 믿어졌다. 예.
예, 그러다가 어느
자, 그러다가.
예.
그 우리 고향의 할머니 집사님의 간절한 권유로
예.
음.
그 당시에 그 현신의 권사님
네네네.
음음.
네.
그 신유 집회 하는 데를 가게
네네.
네네네네.
네.
되었습니다.
아.
갔더니 처음에는 예, 얼마나 의심이 생기는지
고향 교회에서?
예.
제가 이 원래 성격이 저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딱 맞는 것만 이렇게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성격이었는데
<laughs> 네. 네네네.
공부 잘하는 사람들 그래요.
손만 얹고 지나가면은 병든 자가 낫는다. 이거 돈 벌려고 짜가지고 하는 거 아니겠나.
음음. 음.
연극이 아니겠나.
음음음.
그런 의심을 잔뜩 하고 있었는데 병이 나았다고 여기서 저기서 간증도 하고 박수도 치고 눈물도 흘리고 그러는데 제가 거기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어. 음.
20, 30명을 만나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지요.
예.
음.
거기서 마음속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
네.
음.
그렇지 않으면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다.
음.
저 사람들이 병이 나았다고 간증하는 것은 아무리 들어봐도 거짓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음.
저것은 진실이다.
아.
정말 사실이다.
음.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제 나에게도 소망이 있다.
예.
음.
마음속에 확신과 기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두 번째 집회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영화를 상영을 해줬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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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3, 40분짜리 짧은 영화인데요.
예예예.
처음에는 마음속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데 왜 저렇게 스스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길을 가셨을까?
음음음음.
네네.
음음음음.
이해가 안 됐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영화 해설 가운데 이사야서 53장 5절 6절의 말씀이
네.
네.
음.
흘러나왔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런 간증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인데도 바로 이 죄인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내 죄를 씻기 위해서 저렇게 대신 죽으셨구나.
아멘. 어. 그게 믿어져요.
그 자리에, 예, 그 자리에 엎드려 가지고 얼마나 가슴을 치면서 울었는지, 이 죄인 용서해 달라고.
어. 어. 예.
내가 주님을 죽였습니다. 내 죄 때문에 죽으셨으니 내가 죽인 것입니다.
얼마나 죄가 많이 생각이 나는지. 전에는 교회 나가면은 제가 진실하고 의로운 사람인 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죄인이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
예, 예.
예, 예, 예.
나빴어요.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나는 아닌데 내가 이게 정말 착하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인데, 왜냐하면 공부를 좀 하니까
그래요.
예.
집안에서도 많이 떠받들어주고 환영을 친척집에 가도 환영을 받고 맞을 일을 해도 제가 잘못하면 선생님이 안 때려요.
그렇죠. 아우.
<laughs> 항상 특별 대우 받고 이런데 교회만 가면 죄인 취급하니까 이거 아닌데.
그러니까. 예. 어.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고 나니까
그날은.
예.
세상에서 나같이 죄 많은 사람이 또 있을까?
아.
나는 지옥에 들어가도 가장 뜨거운 곳에 떨어져야 할 사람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바로 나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얼마나 얼마나 회개하고 회개를 해도 또
네.
예.
생각나고 또 생각나고 죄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한 2시간 동안 그렇게 엎드려서 회개하며 울었을 것입니다.
예.
그럼 목사님, 회개하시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하신 게 뭐예요?
그럼, 예.
그렇게 하고 나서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생기고 나서
예.
네네.
이제는 내가 전도를 해야 되겠구나.
아.
예.
불쌍한 것은 안풀 못 보는 내가 아니라
응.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을 받지 못한 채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 사람들이 아닌가.
예.
어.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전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저 기독교 비판하는 책 자료 모으고 계셨잖아요.
예. 예, 그것은 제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 사료 모은 것은 아궁이에다가 그것부터 불살랐습니다.
네. 네. 그거부터. <laughs>
예, 예, 예.
아니, 목사님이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하셨는지 그 옛날 시골 면에 30개 마을이 있었는데,
예. 예.
예, 예, 예.
네.
한 마을당 평균 5번 정도 갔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150번 이상을 이제 방문하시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예.
야.
그럼 교회에서 어른들이 한주야, 너 목회해야 되겠다, 너
네. 목사 되시라. 예.
예, 예.
신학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 안 했어요?
권면의 말씀 들으셨죠?
교회에 나가기 시작한 지 한 3개월 됐을 때, 제가 거듭나고 나서 3개월 됐을 때 고향교회 전도사님이 오셔가지고
예, 예.
네.
예.
유 선생 저 신방에서 신학을 해서 주의 종 되시오.
음. 음. 음.
밝은 눈 주시면 신학에서 주의 종 되시오. 그때 저는 펄쩍 뛰었죠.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무슨 주의 종입니까?
어.
저는 안 됩니다.
어어어.
그랬는데 그렇게 그 반대를 했는데도 가시기 전에 우리 기도합시다 하면서 유 선생 이 신학을 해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하시는,
예.
<laughs> 아.
내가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뭐, 내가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근데 그분이 저 담임이
음.
예.
전도사시었군요, 그 당시에.
예.
근데 그거를 뭐 저기 그냥 허투루 듣지는 않으셨나 봐요.
음.
예, 예.
네.
그런데 그 뒤로 한 두세 달 지나고 나니까
어.
음.
네.
마음이 점점 뜨거워지면서 나는 신학을 해서 목회자가 돼야 하지 않을까.
음. 예.
음.
복음을 전하는데 영혼 건지는데 내 전 생애를 바쳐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자꾸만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느껴졌습니다.
어.
그리고 주의 종 되어서 복음 전할 생각만 하면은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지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그때부터 신학을 해서 주의 종 되게 해달라고
예. 예. 기도했어요?
아니 근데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시각장애를 가지시게 되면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제일 처음에 하시는 게 이제 점자를 배우시려고
음.
예, 예.
노력을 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럴 기회도 못 가졌고 또
예, 예.
음.
어.
중도 실명이라 한번 저 광주, 가까운 광주로 가서
음. 예.
네.
가르쳐 주는 분을 만나가지고 배워보려고 했었는데 손가락이 둔해가지고
해보셨어요? 네네.
음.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도 못 읽으세요?
예, 지금까지도 못합니다.
그 목사님 그러면 그 저기 가정 형편은 어땠어요?
예?
그냥 보통 정도 됐죠. 시골에서.
그러니까 음.
아버지는 공무원이시고 그래도 뭐 특별히 잘 사는 집은 아니고
어.
음.
그냥 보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다른 식구들의 신앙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가 친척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믿는, 예. 그런 집안이었어요?
집안에 그럼 처음이신 거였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한테 복음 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죠.
아.
그러면은 그렇게 불 받고 회개하고 불 받고 나서 가족 전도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예. 전도를 열심히 했었지요.
음.
어머니께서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시고
예.
네네.
동생도 교회를 나오고
음.
음.
그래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음.
음.
가족들 복음화 시키는데 10년이 걸렸습니다.
어렵죠?
예, 예.
아.
저희 할머니께서
네.
제가 전도한 지 9년 만에 교회를 나오시게 되고 저희
음. 음. 음.
예.
아버지께서는 10년 만에 10년 만에
네.
아버지가 꼴찌네.
예, 예, 예.
이 육안은 잃은 거잖아요, 그죠? 그 대신에 이제 영안이 뜨이신 거예요.
음.
왜 하나님이 육안을 잃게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음.
제가 교만해가지고
네.
음.
이런 상태로는 하나님께 돌아올 것 같지 않으니까
예.
음.
아마도 하나님의 섭리가
네.
음.
이렇게 되지 않으면 안 돌아올 것 같으니까
네.
아, 예.
이렇게 되도록 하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앞을 못 보게 된 것이 아주 아주 원망스럽고 절망적이고 괴롭고
네. 네. 음.
음.
고통스러웠지만은 근데 예수님 만나고 구원을 받고 나니까
음.
예.
네.
이렇게라도 해서 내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고 천국 가게 된 것이 오히려 감사할 일이다.
음. 네.
얼마나 좋은 일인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잠깐이고 천국은 영원한 곳인데, 그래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됐어요.
음. 네. 음. 네.
목사님, 이런 질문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이번 주가 이제 저 장애인 주간이잖아요.
음.
예.
그 목사님처럼 중도의 장애를 입으신 분들, 요즘은 사고도 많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중도 장애인이 정말 많습니다.
예.
그분들 지금 목사님 처음에 실명했을 때처럼 좀 엉뚱한 생각하고 막 아주 저 나쁜 생각하고 계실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좌절 속에 계신 분들 많겠죠.
예, 그럼 그분들에게 좀 권면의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우리가 장애자가 되고 싶어서 되는 것은 아니겠지요.
네.
네.
되고 싶어서 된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음.
그러나 이 땅에서 장애로 사는 것은
예.
잠깐이고, 왜냐하면 아무리 우리가 오래 산다 해도 100년 이상 사는 사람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음.
예.
네, 네.
잠깐 지나갑니다. 그런데 천국과 지옥은 영원한 곳입니다.
예.
잠시 불편하게 살더라도 이렇게 살다가 건강하게 살다가 예수님 모르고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의 영원한 불로 떨어지는 것보다
음.
비록 불편한 몸이라 할지라도
예.
음.
하나님께 나와서 영원히 구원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면
네.
음.
이것이 더 큰 복이 아니겠는가.
아멘.
음.
아멘.
이걸 깨닫는다면 아마 새로운 삶의 길이 열릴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네, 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네.
네.
도와주십니다.
네.
네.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네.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내일 또 봬요?
예,
내일은
네.
예,
<laughs>
사모님하고 같이 만나는 거예요.
예,
네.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아우, 기대됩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한 몸을 가지고 세상것 바라보면서 살다가 영원한 지옥불에서 평생을 살아간다. 얼마나 끔찍해요.
그래.
예, 영원히 살려면 우리가 천국 땅에서 살아야죠. 그러려면 지금의 잠깐의 장애를 가진 그 고통의 세월을 우리가 그래도 주님 만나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그래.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예수님 만나야 된다니까. 예수님 만나는 거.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의 가장 큰 숙제, 그거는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꼭 알려줘야 되겠죠. 자, 올해로 창사 25주년이 되는 CTS는요.
예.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예. 네. 다음 세대를 복음 안에서 세우는 겁니다.
네.
네.
그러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하시면서 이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입니다.
운동.
네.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내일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